아직 시작 안 한 거죠? 음, 왜냐면 이렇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네. 음악을 쫙 나오면 음악이 딱 그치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 이, 이 생얼굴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음, 하겠습니다.
응.
아하, 그다음에 음, 웃음보 선생님은 음, 그거를
맘대로 맘대로. 응. 네. 응. 오늘 은근 뭐 웃는 한글로 함께 해보죠.
다 같이 맞아요.
마들이 마들 마들이 제주를 지킨다. 비바람 몰아쳐도 나는야 용감해. 물질여왕 우리 엄마, 제주 모델 아빠, 새콤달콤한 제주 감귤, 귀여운 도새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마들이 마들 마들이 밭담을 쌓아요. 햇살 가득한 밭담길을 함께 걸어봐요.
따단 따단 딴 딴 딴 딴.
마들이 마들 마들이 제주를 빛낸다. 구멍 송송 울퉁불퉁 나는 야멋쟁이. 꾸불꾸불 까만 용을 함께 타고 가자. 마들이 내와 함께라면 모두가 주인공. 하나 둘 셋 넷 마들이 마들 마들이 밭담을 쌓아요. 햇살 가득한 밭담길을 함께 걸어봐요. 햇살 가득한 밭담길을 함께 걸어봐요.
와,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정성을 다하는 정성현 선생님입니다.
응.
선생님은 제주도에서 살았었는데요. 이렇게 한글날 여러분들과 웃는, 어, 우리 기쁘게 웃는 한글과 함께 돼서 너무 기쁩니다.
한글.
우리 웃는 한글 오늘 모음으로 한번 웃어볼 거예요.
웃는 한글이에요.
강순예 선생님, 모음이 뭐죠?
네. 모음이요.
네, 우리 네.
자, 우리 모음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그렇죠. 모음이죠.
네, 맞아요.
선생님, 모음의 시작은 딱 세 글자였어요.
네.
그렇죠?
네.
하늘과 땅과, 사람.
땅과 사람.
세 글자가 이렇게 오늘날에 그렇죠.
네. 네, 같이.
모음이 된 거죠? 네.
그래서 웃는 한글 모음으로 함께 웃어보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크게 잘 웃는 친구, 힘차게 밝게 환하게 기쁘게 웃는 친구들, 이렇게 웃는 한글 선생님이 함께 합니다.
네. 음. 음. 네.
자, 웃는 한글 지금 웃음보 선생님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네,
우리 다들 크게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크게 네.
시작. 웃음보 아 하면
선생님이 아이들처럼 아하하 아하하하.
아하 와, 저기 너무 잘합니다. 박수.
네.
네, 좋습니다. 그다음 웃음보 선생님이 야 하면 야산에 올라 야호 야호 야호.
네. 야호 웃음보 어
선생님이 어 하면 어깨 동무하며 어울 어울 어울. 와, 여러분들도 굉장히 잘하는데요.
음. 네.
자, 우리 중간에 잠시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 우리 만 원권의 모델, 우리 만 원에 있으신 분이 누구일까요?
네. 네. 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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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우리 만 원의 모델의 주인공 누구일까요?
자, 만 원의 모델의 주인공. 네.
네.
아이고.
누굴까요? 어, 우리 선생님.
저요?
네.
세종대왕이에요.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럼 저한테 상 주시나요?
좋습니다. 아, 네, 상을 드릴게요.
네.
네, 우리 제주도 서귀포 이야기가 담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아, 네. 여기 그, 어, 정성현 선생님이 쓰신 예, 동화 작가 선생님이 쓰신 거죠.
자. 네. 네, 맞습니다.
네, 아까 그 노래도 머들송도요.
네.
제주 문화를 담은 예, 우리 토박이 우리말도 담은 노래예요.
와. 네.
그렇죠?
토박이 우리말 아직까지 가장 많이
아, 네. 저희 받았어요.
도색이도 나오죠.
살아있는?
도색이.
예, 여기 노래에는 도색이가 나와요.
네. 네.
도색이.
아, 그러면 혹시 독이 뭔지 아세요?
네.
독.
독.
네.
뭘까요?
독이 뭘까요?
독.
아는 사람. 독. 네, 바로 닭입니다.
네. 아, 닭을
아, 그러면 독색이.
네.
와, 닭을 독이라고 불러요?
네. 네.
오, 그러면 돼지는요?
아닌가? 도색이.
아, 맞습니다.
네.
또, 또 있어요. 도야지.
도야지.
네.
도야지라 그거는 못 들어봤는데요.
아, 궁금한 거 있어요. 병아리는 뭐예요? 병아리.
병아리는 뭐예요?
아, 그거 잘 모르겠는데.
모르겠대요.
나중에 알아봐 줄게요.
어려운 질문.
<laughs> 네.
살짝. 네. 그러면
자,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한글 노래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음. 네.
한글 노래 어떻게 시작할까요?
어떤 한글이에요?
음, 한글 노래.
아, 한글이 좋아?
우리 같이, 네, 한글이 좋아 한번.
아, 네.
네, 노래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노래 한번. 네.
한글날 기념.
네.
우리 한글날 지금 몇 돌일까요? 아시는 분?
퀴즈.
퀴즈.
자, 한글날이 올해로 몇 돌인지 아시는 분?
한글날 아시는 분 몇 돌? 아시는 분?
어, 네.
와, 네.
누구실까요?
몇 돌일까요?
몇 돌일까요?
몇 돌일까요?
오, 칠, 육.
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오백칠십육 돌. 우리 선생님 나중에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징기징
와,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오백칠십육 돌 한글날 기념 한글이 좋아 노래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배워볼까요?
네, 네.
네.
노랫말은요, 제가 썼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작곡은 여기 전영준 선생님이 작곡을 했는데요.
네. 네.
네, 한글이 좋아지게 느껴지는 그런 노래입니다.
네.
아, 어린이 여러분 여기 오세요. 네, 이리 오세요.
<laughs> 오세요.
네.
네.
자, 음,
네. 자, 네.
해볼게요. 선생님이 그러면 한 줄, 한 줄씩.
한 줄씩.
네, 자, 자,
네.
노래 일단 한번 처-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야 될 것
자, 준비됐나요?
네, 같이
같은데.
네, 네, 한글이 좋아 노래 배울 준비 됐나요?
한글이 좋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네.
네.
준비됐습니까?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세종대왕님, 웃는 얼굴이 참 좋아요. 누구나 쉽게 배우고 쓰는 글 한글을 만드셨죠. 하늘 땅 사람 모두 품은 뜻 나는 한글이 참 좋아요. 온갖 소리가 있는 글 한글로 내 꿈을 키울래요. 셋, 넷. 가나다라 마바사 사랑해 우리 글자 아자차카타파 스물여덟 글자 민정음 아하 고맙습니다 세종대왕님, 나는 한글이 참 좋아요. 크고 바른 글 이 멋진 한글로 온누리 밝힐게요. 크고 바른 글 이 멋진 한글로 온누리 밝힐게요. 온누리 밝힐게요.
네, 한글이 좋아. 자, 우리 웃는 한글 아에 이오 우 우리 자음과 모음이 있는데요. 우리 한글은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하호호 시작. 하하, 호호, 후후, 허허.
하호, 후후,
하하,
허허, 호호,
후후.
자, 한글에는 동서남북 방향이 있어요. 자, 하는 어떤 방향일까요? 하?
음, 하는 어떤 방향일까요?
동쪽이요, 동쪽.
모양 어떻게 할까요?
하는요? 하, 하.
하, 이거 어떤 모양일까요? 하하. 자, 호호는 어떤 모양으로 우리 춤을 출 수 있을까요?
호요?
하하.
그럼 하하는 이렇게 이, 이쪽일까요?
이렇게 하하.
저쪽에서
네.
북쪽, 북쪽이요.
보면은 있죠. 하하, 하하요?
하, 하하.
하하.
네. 호호. 호.
호호는 아, 하하,
어떻게 갈까요? 호호.
허허.
호호 후후.
호호, 후후. 어린이 여러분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음.
하 하니까 앞으로 뻗어 나가죠. 우리 다 같이 하 해볼게요. 시작.
시작.
하. 이렇게 앞으로 쭉 나갑니다.
네.
이번에 호는 어, 입 모양이 어떻게 될까?
음.
그리고 소리가 어떻게 나올지 여러분 한번 자신의 음성을 들어보시는 거예요.
음.
자, 호호 한번 해볼게요. 시작.
호호.
자, 이렇게 봐도 하하, 호호 소리가 굉장히 다르죠?
네. 네. 네.
네.
이번에는 후후로 해볼게요.
음.
시작.
후후.
어, 하하, 허허, 후후. 굉장히 다르네요.
네.
네, 이렇게 하하, 허허,
그렇죠? 음. 호호, 후후.
이렇게 소리 나는 방향도 다르고 우리의 입 모양도 달라집니다.
음. 네. 음.
우리 웃는 한글 나라에는 세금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안 받아요.
아, 왜 세금을 안 받죠?
세, 웃는 사람한테는 세금을 안 받고 안 웃는 사람한테는 세금을 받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럼 웃는 한글에는 누가 왕이 될까요?
두 배로 받아요. 음, 누가 왕이 될까요?
누가 왕이 될까요?
많이 웃는 사람?
많이 웃는 사람, 많이만 웃으면 될까요?
즐겁게 웃어요?
즐겁게 웃어요.
크게 웃어요?
크게 웃어요.
크게.
환하게 웃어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아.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모음으로 네, 한번 같이 웃어보도록 할게요.
네. 음. 네. 네.
아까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다시 네.
네, 이렇게 한번 다 같이 음악에 맞춰서 웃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웃음보 선생님이 같이 해볼게요.
음. 선생님이 아, 시작.
시작.
웃음보 선생님이 아이들처럼 아하 아하 웃음보 선생님이 어야
아 하면 아하, 아하. 하면 야산에 올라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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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음.
웃음보 선생님이 어 하면 어깨 동무하며
어, 어깨 어울 더울 어울 더 웃음보 선생님이 하면 여기저기 마음 트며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어. 여 웃음보 선생님이
오 하면 오리처럼 오리 꽥꽥 오리 꽥꽥. 웃음보 선생님이
요 하면 요술쟁이처럼 요요호호 요요호호.
웃음보 선생님이 우 하면 우렁찬 목소리로 우하하하 우하하하.
웃음보 선생님
유 하면 유쾌하게
크 하하하. 웃음보 선생님이 으 하면 으라차차
힘을 주며 으하하하.
으라이 으. 웃음보
선생님이 이 하면 세상이 깨끗해지도록 하얀 이를 드러내며
이히히.
아, 여러분 이렇게 모음으로 웃어보니까 어떤가요?
아이고. <laughs> 네. 음.
모음으로 웃어보니까 어떤가요?
음.
목소리가 어떻게 되는 것 같죠?
그렇죠. 목소리가 좀 예뻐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약간 발음 연습도 하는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발음도 연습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게 입 모양을 내는 거예요.
네. 네. 음.
아, 야, 네.
아, 정확하게 해야 되겠죠? 아, 이렇게.
아. 네, 여기가 우리 하늘이 뚫어지게 크게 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음. 음.
다 같이.
자, 자, 해볼까요?
자, 우리 기타 소리로 하늘을 뚫어볼까요?
어머, 선생님이 지금 날아가는 저기 네, <laughs> 그래서 이거를 가지러 갔습니다.
네. 와, 진짜 하늘이 뚫리네요.
네, 오늘 오늘 바람도 굉장히 맑고 바람도 셉니다.
네, 하늘이 뚫립니다. 네. 어, 네.
예, 바람도 오늘 세종대왕 우리 계신 한글날을 굉장히 기뻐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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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종대왕님께서 크게 웃으시니까 바람도 휙 불어서 네, 우리 아로 자, 아, 하늘이 뚫리도록 웃음보 선생님이 우리 한 줄 처음 해보도록 할게요.
웃고 있어요. 네. 음. 네. 네. 네.
시작. 웃음보 선생님이 아 하면 아이들이 아하하하
보 선생님이 아 하면 아이들처럼 아하하하 아하하하 웃음.
아하하하. 어, 여러분들 어떻게 하늘이 뚫리는 것 같나요? 선생님 어떻게 하늘이 뚫릴까요?
네. 하늘이요? 소리를 꼭 크게 질러야지.
소리를 크게. 우리 가수 선생님 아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가, 가수신가요?
네.
가수 가, 아, 사실은 가수는 아니고 <laughs> 네.
<laughs> 가수 선생님. 네. 네.
무엇일까? 예, 예, 작곡 노래를 작곡하는 선생님이죠.
네. 네.
네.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실 거예요? 아, 아를 크게 한번 해.
아를 한번.
어, 어,
와.
오, 아.
어, 어.
네.
아, 선생님 발성 연습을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와, 이렇게 하시는구나.
아하하하.
자, 우리 글자, 우리 한글이 다른 글과 다 차이점.
음.
그 중에 어, 우리 한글은 어, 기쁘게 쓸 수도 있고, 뭐 달리는 것처럼 힘내 할 때 힘차게 쓸 수도 있고, 어, 이렇게 감정을 담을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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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우리 한글의 다른 문자와 비교해서 장점이 또 뭐가 있죠?
그렇죠? 네. 한글의 장점이요.
네.
어, 세상 모든 이렇게 발음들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닭이 우는 소리, 그다음에 바람에 이렇게 휘 부는 소리, 네, 시냇물이 막 졸졸졸 흐르는 소리, 뭐 이런 뭐 찌개가 보글보글보글 끓는 소리, 이런 소리를 다 적을 수 있다는 장점.
네. 닭이 우는 소리, 휙 소리. 네. 뭐라고?
네, 네.
네.
그러면요. 아, 오늘 우리 자음으로도 웃어보고, 그죠?
네. 네. 네.
저는 모음으로 이렇게 웃어보는 거 처음 했, 해봤어요. 예, 네, 네.
아, 처음으로 해봤어요?
어느덧 시간이 막 이렇게 흘러갔나 봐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음, 네,
벌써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군요. 여러분, 자음과 모음, 우리 세종대왕님 우리 한글 만드신 지 오백칠십육 돌입니다.
네, 네, 음, 네.
세종대왕님의 이름 혹시 아시는 분?
아, 마지막 퀴즈인가요?
네.
네.
네. 어, 우리 선생님.
아, 아시는 분? 선생님 혹시 아시나요?
네, 아시나요? 세종대왕님의 이름?
세종대왕의 이름.
네, 맞습니다. 바로 두 글자.
네. 도레미파솔라시도 중에 하나.
하나.
이, 도.
이, 도. 맞습니다.
빰바바밤.
빰빠라밤.
빰빰빰빰빰빰.
네, 잘하셨습니다.
네, 선생님께도 이렇게 상품 주셔야지.
오늘 우리 한글, 우리의 웃음, 우리의 기쁜 모양, 또 막 힘찬 모양, 달리는 모양, 모든 감정을 실을 수 있는 웃는 한글.
음. 음. 음.
여러분 또 내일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엄마 제주 모델 아빠.